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초보입니다. 오늘은 화산 업데이트가 돼서 재빠르게 들어와서 지금 여기 도감을 하나 빼놓고 다 채웠거든요? 아니, 이거 얘 마지막에 얘 아니 마이너스 90이었는데 이거 킹스로드 이거 안정적 인챈트 해놨더니, 그리고 얘가 생각보다 탄력성이 좋더라고요. 35나 된. 아니, 제가 저거를 얻으려고 안정적인 낚싯대를 샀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. 아니, 뭐 안정적이라 해서 뭐 탄력 70은 되는 줄 알았더니 32 뭐야, 32. 얘가 35가 되는데 7,000원 날렸네요. 그래서 근데 얘 문제가 유인속도가 너무 낮다는 거예요. 그것만 빼면 다 좋아요. 킹스로드 쓸만합니다. 오! 남은 한 놈이니? 그리고 이거 안정적 인챈트 붙여서 지금 진행속도 원래 일반 0인데 플러스 25 붙잖아요. 진행속도 마이너스 5. 아, 이거 잡았던 것 같은데? 아, 이거 그럼 플러스 25면 진행속도 마이너스 30짜리라는 거잖아. 아, 현실에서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. 니가 왜 뜨니? 아, 이왕 뜬 김에 잡죠? 진행속도 마이너스 65인데. 아니, 킹스로드의 안정적 빠르니까 와, 너무 좋아. 아, 저도 이게 이렇게 사기일 줄은 몰랐어요. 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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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 이걸 팔고 싶습니다. 헉? 응? 97,604? 오! 오, 떴다, 떴다, 떴다! 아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아, 버그가, 렉이 걸리네. 그러면, 이럴 때는, 해초! 옥 하나 잡을까? 그리고 소용돌이 열렸으니까, 오늘 갑시다. 이거 영상 좀 많이 찍어가지고 이거 두 편으로 만들어야겠다. 가자! 그래서 3은 별 의미 없을 거예요. 괜찮을 거예요. <coughs> 바로 이렇게 옆에서 바로 물 수 있게. 로카야 제발 물어줘, 알겠지? 기원. 이런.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 띠리리리. 토네이도나 가야겠다. 로카야 잘가. 고속풀기? 좀 하자마자 쉬나? 아, 나 인체트릴리 갖고 싶은데. 어, 러브스톤? 잠깐만. 내가 미끼에 탄력성이 있는 게 있나? 러브스톤 한번 잡으러 가봐요. 네, 해초까지 하면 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. 근데 이게 해초가 행운이 낮아가지고, 심지어 낚싯대도 행운이 낮아서 애초에 뜨지 않을지도 모른다. 가 문제죠. 오징어야, 네가 왜 떠? 그럼 감사히 잘 받아먹을게. 오징어는 쉽다? 응? 나 떴나? 뭔가 엄청나게 빛나는데? 65%면 원래 90. 이거 맞다. 이거 맞다. 오케이. <coughs> 오케이, 떴다. 어디 있냐? 오! <laughs> 야, 이걸 잡네. 네, 여러분들 이거 잡았으니 저 오늘 여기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인챈트 relic들 모아서 올게요. 그럼 여러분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시오.